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 수요일 새벽 말씀입니다. 영인이 육을 쓰고 시대 구원 역사를 하신다. 구약에서 오리라 했던 엘리야는 신약에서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심정과 엘리야의 사명을 받아서 왔다. 항상 이와 같이 행하신다. 어느 시대가 와도 어떤 사명을 하는 자라도 유일하신 절대자 하나님을 절대 믿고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섬기고 사는 자라야 하나님의 사람이다. 어느 시대가 와도 어떤 사명을 하는 자라도 유일하신 절대자 하나님을 절대 믿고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섬기고 사는 자라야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세상에서 가장 합당한 자의 육신을 택하시고 그를 통해서 구원 역사를 펴 나가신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세상에서 가장 합당한 자의 육신을 택하시고 그를 통해서 구원 역사를 펴 나가신다. 인간은 영원히 육이다. 고로 누구든지 자기 인간 자체로는 하나님이 될 수 없고 성령님이 될 수 없고 성자가 될 수 없다. 인간은 영원히 육이다. 고로 인간은 누구든지 인간 자기 자체로는 하나님이 될 수 없고 성령님이 될 수 없고 성자가 될 수 없다. 포도나무와 가지가 일체되듯 하나님과 하나 된 자라야 하나님이 쓰시는 사명자가 된다. 포도나무와 가지가 일체되듯이 하나님과 그 사람이 하나 된 그런 자라야 하나님이 쓰시는 사명자가 된다. 하나님이 보낸 자는 자기를 보내신 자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가르친다. 하나님이 보낸 자는 자기를 보내신 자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가르친다.
하나님이 보낸 자만이 그 시대 말씀을 알고 받고 새 시대 그 말씀을 가르침으로 인생들을 구원시키고 부활시킨다. 하나님이 보낸 자만이 그 시대 말씀을 알고 받고 그 시대 말씀을 가르침으로 인생들을 구원시키고 부활시킨다. 하나님이 보낸 자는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고 하나님이 보내지 않은 자는 하나님의 뜻은 못 이루고 자기의 뜻만 이루고 끝난다. 하나님이 보낸 자는 오직 하나님의 뜻만 이루고 하나님이 보내지 않은 자는 하나님의 뜻은 못 이루고 자기의 뜻만 이루고 끝난다. 하나님이 보낸 자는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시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그 뜻을 실현한다. 하나님이 보낸 자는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신 뜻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의 그 뜻을 실현한다. 하나님이 보낸 자는 과거 역사에서 못 이룬 뜻을 현실의 조건을 세움으로 이루고 성경에 예언된 뜻도 이룬다. 하나님이 보낸 자는 과거 역사에서 못 이룬 뜻을 현실의 조건을 세움으로 이루고 성경에 예언된 뜻도 이룬다. 하나님의 뜻은 어떤 어려움도 다 이기며 지구가 돌듯이 하나님의 역사를 점진적으로 연속해서 펴나가게 한다. 하나님의 뜻은 어떤 어려움도 다 이기며 지구가 돌듯이 하나님의 역사를 점진적으로 연속해서 펴나가게 한다. 아멘.